자, 원터치 플러그 브레카 교환 방법입니다. 소켓을 뒤로 제껴서 위쪽에다 연결을 하는데요. 가끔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밑에 꼭지 부분을 저런 식으로 살짝 톡톡 쳐주면은 잔압이 빠지면서 잘 들어갑니다. 지금은 그냥 치는 시늉만 하는 거고요. 자, 장착. 이런 식으로 유압유가 나오면서 잔압이 빠집니다. 자, 소켓을 뒤로 제끼고 있는 힘껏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아침 먹었잖아. 그렇지.
예. <laughs> 안 들어가네 아직.
자, 지금 설치한 쪽이 브레카 유압 라인이 들어오는 in 방향입니다. 들어오는 방향. 자, 이쪽 방향은 유압이 나가는 방향, 아웃 방향입니다. 아웃 방향에서는 잔압이 남아있지 않으므로 뭐 굳이 칠 필요 없이 잘 들어갑니다.
잠시만 좀 뒤로 갈게.
이쪽도 마찬가지로 소켓을 뒤로 제끼고 위로 살짝만 밀어주시면 됩니다. 양쪽 연결이 끝나면은 밸브를 열어주시면 됩니다. 밸브는 양쪽에 다 있으니까 양쪽 다 열어주시고요. 자, 여기까지 원터치 플러그 브레카 장착 방법이었습니다.